아침에 일어났을 때, 일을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일과 중에도 나는 오늘 하루를 유익하게 보내겠다고 자신에게 말하자. 이것을 매일 반복하면 인생의 모든 면에서 놀랄 만큼 효과가 나타날 것이다. 안녕하세요. 나에게 힐링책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아무도 가르쳐주지 않는 부의 비밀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가장 먼저 하는 것이 혹시 많은 사람들이 하고 있는 그것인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유튜브를 켜는 것은 일어나자마자 내 방으로 많은 사람들을 초대하는 것과 같다고 합니다. 우리의 마음이 조용히 깨어나야 하는데 말이죠. 대신에 명상이나 책을 읽거나 스트레칭을 하는 등 나를 서서히 행복하게 깨우는 일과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능력엔 한계가 없다. 인간의 능력은 그 순간의 기분과 전반적인 정신 상태에 민감한 반응을 보인다. 기분이 내키지 않을 때, 마음이 언짢을 때, 기운이 없을 때, 불안과 초조함에 빠져 있을 때 우리의 능력은 순식간에 떨어져 버린다. 반대로 기분이 좋고 마음이 평안하고 아무런 걱정이 없다면 우리의 능력은 순식간에 높아진다. 활기차고 자신이 있을 때는 뭔가를 계획하고 실행해도 잘 풀린다. 우리는 경험을 통해 뭐든 할 수 있다고 생각했을 때 자신의 능력을 실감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다. 사람은 누구나 자신이 생각한 것 이상의 능력, 지금까지 발휘한 능력 이상을 가지고 있다. 예를 들어 자신의 능력 이상의 일을 떠안게 됐거나 이판사판의 상황에 몰리고 강한 동기가 주어졌을 때 그에 응해 지금까지 꿈도 꾸지 못했던 엄청난 힘을 발휘하게 된다. 그 어떤 역경에 처해 있더라도, 어떤 장애를 떠안고 있더라도 당신에게는 이미 목적을 달성할 능력, 가난에서 벗어나 억만장자가 될 능력이 충분히 갖춰져 있다. 야심이라는 아코디언을 활짝 펼치기 위해 가능한 모든 일을 하라. 그러면 얼마나 많은 일을 달성할 수 있는지 깜짝 놀랄 것이다. 부가 들어올 장소를 만들어라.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데서 오는 가장 큰 부작용은 그것들을 보존하기 위한 사고 에너지를 빼앗긴다는 점에 있다. 낡은 카펫과 책상을 버리지 못하고 이사할 때마다 가지고 가 고민하게 된다면 아무런 도움도 되지 않는 것에 마음의 에너지를 허비하는 것과 같다. 그 에너지를 현명하게 이용한다면 새 침대와 책상을 얼마든지 살 수 있다. 일단 보관하자, 가지고 가자는 생각이 많은 사람들을 가난하게 하고 있다. 너무 아끼기만 한다면 비즈니스를 성장시키지 못한다.
모든 사람이 벌어들인 돈을 쌓아두고 투자에 인색하다면 세상의 비즈니스는 멈추고 말 것이다. 돈이 금고 속에서 잠자고 있는 것만이 문제가 아니다. 투자를 망설이게 돼 사업 자체가 성립되지 않기 때문이다. 새로운 것을 추구하고 또 다른 성장을 추구하고 다 쓰러져가는 집이 아니라 번듯한 빌딩을 짓길 원하기 때문에 노동자도 기술자도 혹은 예술가도 일을 얻을 수 있는 것이며 돈이 세상을 돌게 되는 것이다. 부를 지향하며 재능을 100% 활용하고 연마하기 위해 끝없이 자신의 생활을 되돌아보자. 재능의 무거운 짐이 되고 있는 낡은 습관을 벗어버리자. 낡고 처리가 곤란한 마음의 집중력을 미로에 빠져들게 하는 낡은 습관을. 당신의 인생에서 당신의 재능, 당신의 야심, 당신의 능력을 인생의 성공을 향해 집중시키는데 방해되는 모든 것을 제거하자. 그리고 부를 받아들이기 위한 장소를 만들어주자. 성공한 사람으로 보이게 하라. 엄청난 승리를 손에 쥐고 싶다면 성공한 사람다운 태도, 성공한 사람다운 외관에 주의를 기울이자. 가난한 낙오자 같은 분위기를 풍기며 초라한 복장에 예의범절, 에너지, 적극성, 진취적 성품도 보이지 않으면 남들은 당신을 성공할 수 있는 사람으로 봐주지 않는다. 복장, 태도, 말투 등은 모두 당신의 야심에 맞지 않으면 안 된다. 그것은 모두 당신의 목표 달성을 도와주는 것이며 하나라도 소홀히 해서는 안 된다. 당신 스스로 붙인 가격표로 세상은 당신을 평가한다. 당당한 태도를 취한다면 세상은 당신을 유리한 입장에 서게 할 것이다. 자신은 인생의 승리자이자 사회에서 성공하고 사회에 공헌하겠다고 결심한 젊은이라는 분위기를 만들어라. 한 걸음 한 걸음을 힘있게 활달하게 하고 일거수일투족에 활력을 불어넣어라. 똑바로 앞을 바라보며 결코 주저하지 마라. 재능 있는 사람이지만 이런 모습밖에 못 보여드려 죄송하다는 태도를 취하지 마라. 당신이 만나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리자. 당신이 자신을 진취적으로 바라보고 있다는 것을. 그리고 자신은 사람들에게 전달할 메시지를 가지고 태어난 전도사처럼 그것을 널리 전하고 있다고 믿고 있다는 것을. 당신이 인생이라는 위대한 무대에서 숭고한 책임을 맡고 있다는 의식을 사람들에게 알리자. 그러면 두려워하던 것이 아니라 바라던 것이 보이게 된다. 그리고 꿈은 이루어질 것이다.
우리의 내면에는 어떤 인물이든 될 수 있는 힘이 넘쳐 흐른다. 인생에서 무엇을 이룩할지는 외적인 조건에 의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내면에 잠들어 있는 힘을 얼마나 많이 활용할 수 있는지에 달렸다. 이미지를 연상하라. 되고 싶은 인물상의 이미지를 끈기 있게 연상하라. 자신의 이상에서 한눈 팔지 말고 마음과 손, 뇌를 써서 시들지 않는 신념과 흔들림 없는 결의를 가지고 천재와 같은 인내력을 가져라. 끝까지 마음을 놓지 마라. 전진하고 있다면 반드시 당신의 이상에 다가갈 수 있다. 낙담하더라도 포기하지 말고 벽에 부딪히더라도 이상을 잃어서는 안 된다. 이상을 끝없이 연상하고 되고 싶은 자신이 된 자신을 계속 떠올리자. 그런 마음가짐이 꿈을 현실로 만들고 현실과 이상을 확실하게 이어줄 것이다. 이런 무적의 사고가 바라는 것을 끌어당기는 자력을 만들어낸다. 따라서 지금 당장 시작하자.